논술형 일 번 가조건부터 해석해보면 가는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제곱이 될 거고 a는 영이 안 될 거고, 나조건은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가 b의 엑스 마이너스 사 될 거고 b는 영보다 커야 돼. 다조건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여기서 지엑스를 구해놓으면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b값은 영보다 클 거고 지엑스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bx 빼기 사비. 그래서 둘이 빼버리면 이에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사비 될 거고, 최소값이 삼일 때가 될 거니까 축이 삼이다. 이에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C꼴이 된다. A가 영보다 크고 b는 십이 에이가 된다. 이제 밑에 해석을 해주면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제곱 될 거고 지엑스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십이 에이엑스 사십팔 에이 마이너스 a, 아, a x 마이너스 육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다. 그래프를 그려서 마무리 줘보면 에프엑스 지엑스가 된다. 근이 없다고 그랬으니까 K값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사 이렇게 갖고 있으면 된다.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 에이란 게 마이너스 오는 될 수 있고 마이너스 사보다는 작아야 된다. 삼분의 일보다 크고 a는 십이분의 오가 돼서 우리가 구하는 에프 십오 더하기 지 십오는 십일 비가 될 거고 십일 곱하기 십이 에이가 될 거고 a 값이 오분의 십, 오분의 십이분의 오일 때가 최대값. 그래서 오십오. 답은 오십오.